안녕하세요. 저는 하나고등학교 2학년 권소정입니다. 오늘은 문과에 절대로 문송하지 않는 브이로그를 주제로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문과도 문과의 공부를 엄청 열심히 그리고 다양하게 활동도 챙기면서 하고 있다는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기숙사에서 나가서 아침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방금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 저는 이제 저희 반으로 이동을 해서 아침 조회 시간까지 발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이따 봐요. 전 지금 1, 2교시 심화 영어 회화를 들으러 A동에서 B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I'd like you to become an expert on whatever is on this piece of paper, and then we'll kind of share some of that information with the other people in the class. So learning some new stuff, sharing some new stuff.
저희는 1, 2교시 심화 영어 회화 수업을 했고 이번엔 그 선생님 Mr. Crow이십니다.
Hi.
<laughs> 저희는 심화 영어 회화 수업에서 친구들끼리 영어로 대화하고 회화하고 활동하는 위주의 수업을 합니다. The flower means the cycles of life and the symbol of nations because like it blooms around the national anniversary. So
Part resembles like the kangaroos or the golden beaches and stuff.
아,
So these colors were closely associated with their sporting.
방금 1, 2교시 심화 영어 회화를 끝내고 왔는데요. 오늘은 각자의 nations의 뭐 꽃들, 깃발, 그리고 동물들에 대해서 종이를 부여받은 걸 가지고 각자가 학습하고 그 다음에 서로한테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안 보고 알려주고 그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퀴즈로 서로 맞춰보면서 학습을 했습니다. 또 각자 스토리 라인을 만들어서 build community를 했는데 그래서 map을 그리고 그리고 스토리를 설계했습니다. 저희는 항상 이렇게 활동, 그리고 speaking, 그리고 writing 뭐 이런 활동들을 자주 합니다. 저는 1, 2교시 심화 영어 회화가 끝나고 이제 3, 4교시 제 전공 과목인 AP 거시경제를 수강하러 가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3교시 발표라서 너무 떨리네요. 지금 발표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업의 아웃소싱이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간접고용 노동시장을 중심으로 발표할 20009 권소정이라고 합니다. 3, 4번에서는 글로벌 아웃소싱, 근로자들 간의 이해관계, 그리고 자본 두 부분에서 모두 분열을 야기한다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노동자의 직업 안정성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노동자의 기술과 숙련 정도가 높을수록 글로벌 아웃소싱이 일어났을 때 실직 위험이 감소한다는 것을 통해 저학력 집단의 취약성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거시경제적으로 성장성 및 생산성을 저하해서 장기적으로 국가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는 내용인데요. 방금 3, 4교시 AP 거시경제 수업이 끝났고 점심시간에 학생회 캠페인을 해야 돼서 학생회실에 왔습니다. 캠페인하고 그다음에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Hi.
<laughs> 전 방금 부총학생회장 공약이었던 캠페인을 하고 점심을 먹고 왔는데 아직 1시라서 시간이 조금 남았어요. 제가 경제동아리 피네아 동장이라서 이따가 있을 동아리를 남은 시간 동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1년 활동 정리랑 모의 투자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5, 6교시 AP 통계학 수업을 들으러 컴퓨터실에 와 있고 그럼 한번 <laughs> 수업을 들어보겠습니다. AP 통계학 시간에는 주로 R 프로그래밍을 하거나 진도를 나가는데 오늘은 5교시에 1원 R 프로그래밍을 했었고 6교시에는 한 학기 동안 장기적으로 준비했었던 통계 포스터 수행평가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조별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동아리를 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경제 동아리 가고 생명 동아리에 있어요. 갔다 올게요. 방금 저녁을 먹고 와서 지금은 6시 반인데 아직 1타임이 시작하기까지 30분 정도가 남았어요. 제가 그 동아리 연합부장이라서 학생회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축제 준비 시즌이라 축제 부스 기획안을 제가 담당을 하고 있어서 그 기획안 수확본을 좀 정리를 하고 학생회 일과 동아리 일을 하면서 남은 저녁 시간을 보낸 다음에 1타임 수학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1타임에 도서관 신청을 해서 도서관에서 수학 공부랑 내일 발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저희는 1타임 내내 도서관에서 열공을 하고 이제 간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간식을 먹고 학생회에서 2타임 동안 열심히 일해볼게요.
와.
파이팅! 저희는 지금 간식을 먹고 2타임 학생회 회의를 하러 학생회실에 왔고요.
아니 나는
남은 시간 동안 <laughs> 축제 부스와 이제 축제 준비 관련된 논의를 하겠습니다. 제 동현부 차장이고 행사부 차장입니다.
저는 소개 안 해줘요.
저희는 방금 학생회가 끝났고 지금 기숙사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절대로 문송하지 않는 문과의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문과든 이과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항상 이 순간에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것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